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미드 정글 에이피, 에이피를 하는 게 별로 좋다는 생각이 안 들기 때문에 최대한 에이디 쪽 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아나, 그다음 미드 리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당신을 싸우겠소.
일단 상대가 오리아나이기 때문에 제바, 재생의 바람과 일단 불굴의 의지는 상대 삼, 사, 오 픽을 보고 정해보도록 할게요. 소생도 좋고 불굴의 의지도 좋은데 한번 볼게요. 씨씨가 없으면은 소생 들 것 같습니다. 어제 헤르메스를 먼저 올릴 거라, 그리고 강인함이 너프돼서 강인함 요즘 좀 안 드는 추세인 것 같아요. 거의 이제 민첩함을 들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이러면 일단 불굴 의지도 좀 필요하겠죠. 헤르메스 하나로는 살짝 부족할 수도 있어요. 바루스, 애쉬, 비에고 씨씨가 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가 근접이면은 점화를 들겠는데 오리아나라 텔을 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인게임을 들어가면서 템을 어떻게 사고 그 템을 어떻게 굴릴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일단 재생의 바람을 들었으니까 도란의 방패 사주고, 초반 푸시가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앞은 못 보지만 진실은 똑바로 볼 수 있어.
그래서 받아먹으면서 뭐 그라가스의 갱을 본다던가 육 렙 돼서 한번 차준다던가 해보겠습니다. 일 렙은 상대 원거리라서 더블유나 E가 좋은데, 이제 좀 유지력을 키우고 싶으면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더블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라인을 좀 먹으면서 그냥 난 할 수 있다 싶으면 이 스킬을 찍어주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은 더블유가 좋겠죠. 피 관리를 해야 돼가지고 무조건 라인이 포탑에 박히지는 않게끔, 왜냐면 걸어두면은 오리아나가 뚜벅이라서 그라가스 갱압박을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 초반은 당연히 밀리고요. 계속 더블유 켜주면서 이렇게 미니언 쳐주시면 돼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
어차피 제바랑 도방이라 피는 빨리빨리 찰 겁니다. 난 최대한 경험치는 챙겨야 돼요. 맞더라도 타지 않게끔.
내 여정이 날 이곳으로 이끌었어.
아이고 많이 탔다. 두 개나 탔네. 얘는 계속 저를 때리려고 하거든요.
죽는 그 순간까지도 용의 영혼을 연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순간을 위해 피로 단련한 주먹이요.
빠져주겠습니다. 그라가스가 이제 미드를 지나쳐가는데 top으로 올라가니까 그냥 계속 라인전 유지할게요. 한번 강가 나가볼게요. 나가가지고 싸우고 있죠 위에. 뭐 안되겠다. 미드 갱각 보네요. 가서 이제 와드를 잘 박아놨죠. 칼부 와드를.
자, 신념으로 맞서시오.
어, 아쉽다. Q가 이게 비에고가 안 맞네. 잘했는데 정글이 계속 W로 피해 씹어주면서 좀 아슬아슬하긴 한데 얘도 mana랑 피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라인 좋거든요. 걸리는 라인이라 얘가 집을 못 찍는단 말이죠. 이때 내가 좀 슈퍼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큐더블유 빼주고
조심스럽게
들어갈 준비하자. 오케이, 이제 풀 서클 예측해가지고 이플로 따라갔죠.
영혼의 휴식 시간.
나이스. 이러면 이제 오리아나가 노플이기 때문에 갱을 불러도 돼요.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갱 한번 찍어주고, 왜냐면 노플이라 카타를 올렸네.
어디로 가야 하오?
오리, 오리아나로 카탈리스크라. 그렇죠, 잡았죠.
무기 따위 필요 없소.
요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뚜벅이 메이지 상대로 폭을 한 칸 뜯어주고, 이건 라인전을 계속 유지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미드가 되게 많이 유리해져가지고 씨에스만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평생 수행.
미드는 W를 무조건 켜주면서 두 번째 거 라인을 정리하시면 이게 피업이 좋아가지고 다 정리했죠? 이제 집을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 핑와 깔아주고.
용에게도
오리아나가 노플일 때까지는 계속 갱을 불러도 돼요. 얘가 나와서 이제 미니언을 먹으려고 한다? 아니면 푸시하고 포골까지 치려고 한다? 그럼 이제 갱을 불러가지고 혼내야겠죠. 노, 노플인 메이지 뚜벅이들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리신 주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스로의 무지함이 지니는
템은 전 무조건 선혈 포식자, 그 다음에 도끼 고정입니다. 거기까지는 고정이고 나머지 이제 상대에 따라 살짝 다르게 가는데 일단 도끼까지는 고정으로 올릴게요.
주먹이 곧 나의 무기.
일단 이제 비에고가 안 보이기 때문에 저도 좀 조심을 해야 돼요. 나도 노플이고 궁 없고. 근데 이 라인은 밀어야 될 것 같네요. 왜냐면 라인 너무 안 좋아서 살짝 딜교 해주고 빠지고. 우통을 들었기 때문에 저보다 사십 초 빨리 돌겠죠? 그래서 일 분 사십 초 정도 남았다 생각을 하고 부시에서 나와서 킬각 한번 잡을게요.
속죄하십시오.
이렇게 딜교 살짝만 해주고 궁을 써서 킬각을 잡아도 되는데 한번 피 압박을 줘서 계속 이대로 주도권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좋기 때문에 이대로 해줄게요. 교전 상황에서 궁을 써야 될 사-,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어서.
해야 할 점이 보이는 기술.
비에고 보였죠? 이럴 때 이제 포탑을 치는 게 아니라 위에 올라가 줍니다. 비에고.
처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잭스형 아쉽다.
이 정도.
근데 오리아나가 집턴을 잡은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선푸시로 해가지고 집턴을 잘 잡아야 돼요. 오리아나 플래시 있고. 리신에는 돈 남으면 핑와 두 개 사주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냥 이 핑와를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리아나도 간다.
용의 영혼이
핑 찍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몰아세요.
이제 미드는 딜교를 좀 세게 세게 해볼게요. 얘는 아직 로아가 안 떠가지고. 무빙 예측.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혈로 피해주고 W로 나와줍니다. 미니언으로. 이게 좀 야비한 딜교죠. 어떻게 보면 리신이 할 수 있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어를 아껴두고 Q로 맞추고 들어간 다음에 딜교만 하고 빠져나오는.
두려움에 목이 마르군.
계속 이렇게 야비하게 딜교해주고 나오면 됩니다. 바로 bottom 내려갈게요. 푸시했기 때문에 내려가줘도 될 것 같아요. 또 아래 무빙을 칠게요. 선push 했으니까 이 푸시한 걸 바탕으로 우리 팀이 좀 편하게 편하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주도권을 잡은 리신은 상황 끝난 것 같으니까 아, 가주자.
한계를 모르. 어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어,
제압되었습니다.
Mistake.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살짝 손해를 많이 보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어, 살짝 비볐네 여기서.
처치했습니다.
용을 가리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빨리 호응을 안 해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
아, 미드 일 차 무조건 지켜야 되긴 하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온몸을 상처입혀 피를 주지 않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춰주고 천천히.
학살 중입니다.
칼라브리 평타로 기력 채워주고. 어.
있어.
이게 다른 애들을 쳐가지고 기력을 얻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한타 상황에서. 결국 얘도 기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챔프라서 마나챔이 아니잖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력은 한정적이고. 이러면 근데 헤르메스를 그래도 올려야 되긴 하겠다. 초반에 좀 잘 풀려서 일부러 선 헤르메스를 안 가고 바로 선혈포식자를 올린 건데, 그래서 상대가 에이디가 좀 잘 큰 것보다는 씨씨기랑 오리아나 쪽을 좀 견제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한낱 논무한 수도승 같소. 직접 깨우쳐 주겠소.
지금 이걸 아래로 잡는 것부터가 되게 별론 게 일 차를 밀었는데 아래로 잡고 있어 지금.
무기 따윈 필요 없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조해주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왜 방어가 안 눌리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어가 왜 안 눌려? 산 건데 방어를. 또 top 라인이 되게 크기 때문에 top을 가야겠죠? 이건 텔 타도 될 것 같아. 이럴 때는 이제 아래 상황은 무시 때리고 내 이득을 봐야 돼요. 이미 텔을 top에 탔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한 번 더 밀게요. 이건 도끼 백사십 원.
인간을 위해 피로 달려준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다음 템 스테락을 갈까 멜모를 갈까? 저는 별로 중모를 선호를 안 해요. 이게 스킬 가속이 없어진 뒤로는 저는 그렇게 큰 선호를 안 합니다. 아우, 천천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이 되게 한타를 잘했네. 이게 초반, 이게 그라가스랑 내가 거의 죽고 시작할 수도 있는 거였는데 잭스 형이 잘했다. 애초에, 애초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저 아래에서 싸움이 날 것 같으니까 아래로 뛰겠습니다. 아직 텔포가 없어서 top 라인은 좀 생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리아나가 보이면은 top 가서 한번 맞대봐도 될 것 같거든요. 저 더하면? 집을 누르면 더 안 해도 되고, 일단 여기서 한번 노릴게요.
감각을 넓히시오.
강가에서 포탑을 치려고 어 갈게요. 이러면 네, 죽었다. 아, 변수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저거 애쉬 궁 맞았나?
동요하지
아, 빨리 가서 이거 대기 타고 있었어야 됐는데.
오직 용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밖에
학살 중입니다.
위에로 바로 올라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고 와드로 나오고
더블 킬.
용의 영혼을 양보하는 것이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어그로를 끄는 역할이 되면 돼요, 리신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다시 한 번 더 방으로 나와주고 일단 초시계 하나 사줄게요.
길을
이제 딱 한타 한 번에 정해지는 구도면은 초시계 하나 정도 사놓는 게 되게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로 뭐 가인 가도 되고 곤란한데
낭비할 시간이 없.
바로 이제 당구킥 한번 날려주시고, 오리아나만 없어도 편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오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데미지. 아, 나 비에고 형 잘하네. 나 초시계 있는 거 알아가지고 궁 안 박은 건가?
값진 시간을 지울 것이오.
오리아나를 자르고 시작했는데도 이 정도 교환인 거면
난
학살 중입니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번 어그로 끌고 나와주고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초시계로 한 번 더 어그로까지.
감사해요.
또 그냥 풀 돌면은 누굴 차든가 앞라인부터 천천히 치든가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최대한 일단 오리아나랑 바루스 쪽을 가볼게요. 오리아나만 없어도 얘네 에이피딜 없는 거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왜? 대체 왜?
적 더블 킬.
대체 왜? Why?
피로 단련한 주먹이요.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아마 아직도 이부시 있을 수도 있어. 잘 봐. 제이스 특이죠? 맞춰주고.
전장의 화신.
네. 제이스 잡은 걸로 바로 가줄게요. 조금 멀리 텔을 타긴 했는데
신장시켜야 하오.
괜찮습니다.
학살 학살 중입니다.
아, 기력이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같은 상황이 제일 좋은 거긴 해요. 한 명 자르고 뭐 텔 타가지고 다음 상황 교전을 보고.
다시 기회를 주오.
마지막이 좀 아쉬웠지. 그 전 상황까지는 좋았으니까. 뭐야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소리가 타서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서 일단 교전 만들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미드 지를래? 지를만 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죽겠다는 건가요 이거는? 야, 대단한 친구인데?
도저히 막을
이거 라인, 야, 이거는 오리아나 친구가 던져서 이겼다.
포탑을 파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좀 게임이, 아, bottom에서 네 명 다 죽어서 그때 좀 아찔했는데 잘 됐네요 그래도. 딜량을 한번 보시면 딜량 일 등 살짝 아쉽게 안 됐네.
I'm not a saint, you mad. Your sugar-coated doll is not so pure, my bad. I don't give a. You're stepping on me and I call my mama, touch you better than that. You're mad, I guess you're mad. Wore my best pajama for this drama when you talking like that, like that, like that.